예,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 이름은 정영진이고요. 올해 차로, 요번 차로 해갖고 네 번째 시험에 이제 도전을 했고, 세 번 떨어지고 예, 합격을 했어요. 근데 좀 전에 이제 여기서 말씀하신 나 소장님이 이제 제가 입사를 저는 90년도에 했습니다. 건설회사에. 그래서 3년 선배세요, 지금 한양에. 예, 근데 이 학원에 이제 좀 와서 같이 하자고 그래갖고 같이 이제 했는데, 제가 뭐 다른, 저는 이제 나 소장님하고는 좀 반대적인 부분이 있어요. 제가 이제 인천이 집이라서 인천에 기술사 학원이 없어가지고, 거기 토목 전문 학원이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건축기술사 이제 개가 이제 그 한다고 그래가지고 갔더니 전 접수했는데 개강하는 날 가니까 저 혼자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강의 지속합니까? 그랬더니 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서 한 6개월 정도를 공부를 했습니다. 근데 제가 당시에 목표는 6개월에 그냥 끝내려고 했어요. 그래서 아까 나 소장님 얘기대로 뭐 이제 용어 위주로 공부를 했는데 하나를 보면은 이제 그 이상으로 좀 많이 팠어요. 저도 파고 거기에서 어떤 용어가 나오면은 다른 사람하고 좀 특별하게 뭐 하나 더 써야지 그러고 이제 키워드를 별도로 이제 정리를 하고 해서 저는 지금 4번 볼 때까지 용어는 계속 이제 190 전후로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랬는데 이제 문제는 서술에서 저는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뭐 제시했던 모범 답안 그걸로만 이제 쭉 연습을 하다 보니까 서술이 계속 뭐 14점, 15점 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용어에서 땄던 점수가 이제 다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졌고, 그 학원에서 6개월째 되는 그 두 번째 시험에는 그 59.66이라는 점수를 받았어요, 제가. 그러니까 720점만 커트라인인데 716을 받아가지고 제가 이제 그 점수표 그대로 지금 원장님한테 갖고 와서 저 이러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그래갖고 이제 여기서 다시 이제 들어와서 공부를 하게 됐는데, 이제 원장님도 이제 설명하실 때, 강의하실 때 이제 오염됐다는 얘기 가끔 하시죠. 우스갯소리로. 근데 저는 그게 되게 뼈저리게 이제 다가왔었어요. 그래서 내 스타일대로 14점 맞던 그 서술 스타일로 그냥 계속 하다 보니까 그게 여기서 모의고사 봐도 똑같고 안 고쳐집니다.
그리고 이 학원에서 차라리 내가 처음에 여기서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좀 달랐을 텐데 그런 좀 아쉬움도 있었고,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이제 세 번째 이제 시험이죠. 여기 와서는 첫 번째 시험을 볼 때는 답안지 형식을 한번 싹 바꿔버렸어요. 그래서 묻는 답에만 한번 써보자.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그 답안을 2페이지 정도를 할애를 무조건 했습니다. 그래갖고 썼는데 그때 오류는 뭐냐면은 글씨가 너무 많았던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전에 이제 그 책자를 우리 모의고사 한번 만들었을 때도 제 글 보고 원장님이 책 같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. 그 내용은 뭐 이것저것 있지만은 책 같다. 근데 제가 봐도 책 같았고, 그래서 야, 이거 아이템 많이 써봤자 똑같구나 점수가. 그래서 이제 요번에 할 때는 또 제가 모의고사를 전면적으로 거의 안 나왔습니다. 저는 아까 나 소장님은 계속 나오셨는데 안 나온 이유는 습관이 이렇게 붙다 보면은요 똑같아요. 여기 와서 똑같은 거 쓰고 또 집에 가고 또 회사 생활 현장에서 생활하다가 와서 또 똑같이 쓰고, 그래서 야, 나는 좀 이게 문제가 있나 보다. 그래갖고 학원을 그러면 잠시 나오지 말자. 그래서 이제 그때 생각했던 게 나만의 유형을 좀 만들자고 생각을 했고, 또 세 페이지를 쓰려다 보니까 너무 이제 분량이 많다 생각이 들어서 글자 수를 줄이자. 그래서 이제 제가 한 여기서 설명드리긴 뭐하지만 한 5가지 유형으로 답안지를 저 나름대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뭐 총론이 나오면 아이템 쓰고 뭐 다이어그램식으로 어떻게 어떻게 다이어그램을 어떤 식으로 해갖고 표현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제가 글씨를 한번 세봤더니 시험 보기 전에 제가 평상시에 쓰던 걸로는 한 3페이지 쓰면 한 750자 정도 썼습니다. 근데 이렇게 써보니까 한 500자가 조금 넘어가는 정도로 나오고 보기에도 좀 시원한 느낌도 들었고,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그거를 전부 다 써먹었어요. 그래서 요번 시험은 점수가 고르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1교시는 이제 192점이 나왔고, 또 2, 3교시는 이제 188, 186 그 정도 나왔고요. 4교시만 이제 177이 나왔고, 그렇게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, 이제 제가 지난 과정을 좀 설명을 드린 거는 뭐냐면은, 여러분들이 이 학원에 온 이상은 여기서 이제 다른 거 돌아보지 마시고, 여기서 이제 어떤 지식이라든가 기법을 습득을 하시고, 또 자기하고 안 맞는 부분은 과감하게 수정을 하셔야 됩니다. 그 부분은. 예. 안 되는 거를 계속 하는 거, 그것도 잘못된 거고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여기 뭐 나 소장님도 이제 스터디반을 지금 하다가 이상하게 또 합격이 돼서 지금 나오게 돼버렸는데, 시간이 있다 그러면은 같이 뭐 토요일이든 제가 나와서 뭐 자료 제가 갖고 있는 것도 드릴 수 있으면 드리고, 그리고 그간에 뭐 문제됐던 거 제가 경험했던 것도 이제 추가로 설명할 그런 기회가 있다 그러면, 예, 많이 뭐 제가 가진 만큼은 적지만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